기본적인 앞뒤 콩콩이 스텝 할 때 앞으로 갈 때는 뒷발이 밀어주면서 앞으로, 뒤로 갈 때는 앞발이 밀어주면서 뒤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콩콩이가 진행되는데 체육관에서 이렇게 배우기에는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앞발이 무조건 밀어줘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해가지고 혼란스럽다, 그런 분이 계세요. 그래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스텝을 설명할 때조차 사람마다 이렇게 설명이 달라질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의문을 제기하셨는데요. 당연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 자세를 한번 잡아볼까요? 저는 이 자세를 딱 설명할 때 몸 중심을 일단 가운데 두고, 그리고 약간 등 쪽을 말면서 그리고 턱을 숙이면서 기본 자세 딱 잡으라고 해요. 근데 보시면은 이걸 보고 몸 중심을 가운데 두라고 하지 않고 몸 중심을 약간 앞쪽에 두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가장 강조하는 거는 하체적인 부분이 일단 중심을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등을 말면서 턱을 숙이면은 어찌됐든 중심이 약간 앞으로 가는 건 당연한 거죠. 하지만 제가 설명은 몸 중심을 가운데 두라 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몸 중심이 약간 앞으로 간 형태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몸 중심을 약간 가운데가 아니라 앞으로 두고 이렇게 기본 자세 잡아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몸 중심은 가운데 두고 그리고 부차적인 설명을 더해가지고 기본 자세를 만드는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기본적인 스텝 할 때 그 설명도 보시면은 기본 자세 잡고 앞으로 가기 해가지고 어떻게 하실래요? 지금 보시면은 앞으로 가기 해가지고 앞발을 밀면서 간다 하면은 앞발을 이렇게 말면서 가야 돼요. 당연하죠. 앞발이 앞으로 빠져있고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그냥 밀면은 이런 식이 돼요. 이런 식으로 민 이 형태 그대로 가기 때문에 뒤로 빠지게 되죠. 뒷발도 마찬가지예요. 뒷발도 뒤로 빠져있고 대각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밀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당연한 거죠. 만약에 이거 중심을 많이 뒤로 둔 이런 상태에서 뒷발 민다 하면은 뒷발 밀어도 약간 몸이 뭐 이렇게 위로 뜨거나 아니면 약간 앞으로 가지, 이게 뒷발 민다 해가지고 몸이 이렇게 뒤로 가진 않아요. 지금 보시면 앞발 힘써가지고 뒤로 갔죠. 뒤로 가기 위해서는 뒷발이 이렇게 좀 말면서, 이렇게 말면서 가야지 뒤로 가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 해가지고 앞으로 갈 때도 앞발 밀고 뒤로 갈 때도 앞발 밀고, 이런 설명이 틀린 설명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지금 이렇게 제가 원래 설명에서는 앞으로 가기 위해 가지고 뒷발이 밀어주면서 앞으로 간다 했죠. 그런데 초보자 상태에서 지금 요거를 잘못 이해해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너무 한쪽 부분에 신경을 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이제 계속 콩콩이 할 때는 양발에 힘을 써가지고 가라, 이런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딱 가니까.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어디로 가든 앞발이 힘을 쓰죠. 그리고 보시면은 초보자분들이 스텝 할 때 가장 많이 지적받는 요 자세, 몸은 가만히 있는데 하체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자세, 이것도 보시면은 이거 설명할 때 앞발을 밀어가지고 앞으로 가라, 이런 설명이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다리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몸이 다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다리도 힘을 잘 못 쓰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앞발을 밀어가지고 앞으로 가면은 제가 처음에 설명했던 이제 그 자세가 나와요. 이 자세. 앞발이 말면서 앞으로 가고 있죠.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몸 전체가 이동돼요. 당연하죠. 앞발이 말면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콩콩이 형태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걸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하면서 천천히 이 자세를 익숙하게 해가지고 이제 콩콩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